안녕하세요. 팬케이TV의 팬케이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만들어드릴 팬케이크 아트는 BTS DNA에 나오는 정국 팬케이크 아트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DNA 뮤비를 보신 분들은 초반에 정국씨가 굉장히 멋있고 섹시한 표정으로 휘파람을 부는데 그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그대로는 아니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
자, 여러분들 방금 따끈따끈하게 만든 BTS 방탄소년단 정국 팬케이크입니다. 제가 얼굴을 좀 강조하고 싶어가지고 명암을 넣어봤는데, 명암을 넣을 때 이 선이 있죠. 선 부분을 제가 표시를 할까 말까 하다가 표시를 했는데 제 생각에는 안 했던 게 더 멋있고 이쁘게 나왔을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래도 오늘 굉장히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좋아요와 공유하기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하단 댓글에 캐릭터를 신청해주시면 제가 이쁘게 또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. 끝!